안녕하세요. 저는 영광에서 다드림 떡집을 운영하고 있는 스물네 살 차정석입니다.
영광에 거주하신 지 얼마나 되셨나요?
영광에 거주한 지는 이제 어렸을 때 광주로 교육 목적으로 이사를 갔다가 이번에 가게 운영을 하려고 다시 영광으로 넘어와서 이제 반년 정도 돼가고 있는 것 같아요. 어렸을 때 이제 한 육 년, 칠 년 정도 살고 그러고 올해 다시 넘어왔어요.
영광에서 군민으로서 만족감이나 자긍심이 들었던 적이 있나요?
최근에 저도 이제 넘어와서 보면은 청년들한테 좀 많은 지원도 해주시고 해가지고 그게 좀 많이 좋은 점인 것 같아요.
떡집을 운영하면서 좀 기억에 남는 점이나 에피소드 같은 게 있나요?
네. 거의 저는 아무것도 모르는 채로 와가지고 가족들이랑 이제 같이 하면서 뭐 이것저것 배우는 그런 게 좀 우당탕탕 이런 느낌으로 되게 재미있었던 것 같아요.
떡집에 대해서 또 현재 하는 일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좀 소개 좀 해주세요.
그 영광 이제 특산품 모시송편도 하고 있고 또 제주도 특산품 그 오메기떡이라고 있는데 그것도 지금 메뉴 개발 준비 중이고 프레시한 느낌으로 퓨전을 계속 연구 개발하고 있는 중이에요.
영광군이 청년 일자리 제공을 위해서 어떤 걸 도움 주면 좋을까요?
자기소개서나 뭐 이런 좀 이력 준비, 이력서 같은 그런 걸 좀 더 캐치해주고 약간 좀 포인트를 잘 잡아주면은 조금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영광에 살면서 좋은 점과 불편한 점이 있나요?
네. 아무래도 저는 교통편이 조금 불편하지 않았나. 버스나 대중교통 쪽으로 조금 막 간격이 길다 보니까 저는 이제 원래는 광주에서 살았어가지고 광주 대중교통이 되게 잘 돼 있는 편이어가지고 좀 그게 불편했던 것 같아요. 그거를 좀 감수하시고 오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좋은 점은 지원 정책이 많아가지고 청년들이나 이제 그런 쪽으로 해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현재 주거는 어떻게 해결하시나요?
현재 지금 부모님이랑 같이 거주하고 있어요.
영광군이 청년들의 주거 정책 활성화를 위해서 어떤 거를 도움 주면 좋을까요?
네. 주택 청약이나 이런 쪽으로 좀 더 많은 신경을 써주시면은 아마 그게 더 효과가 좋지 않을까 싶어요.
그럼 저축은 잘하고 있으신 편인가요?
아니요, 저는 아직까지 저축을 잘은 못하고 있어요.
그러면 청년들이 이 저축을 좀 늘리기 위해서 군에서 어떤 도움을 주면 좋을까요?
네. 아무래도 적금이나 이런 쪽으로 최대한 좀 신경을 써주시는 그렇게 해주시면은 그래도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요즘 결혼 연령층이 높아지고 있는데 이거에 대한 이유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신가요?
아무래도 혼자만의 시간이 조금 더 필요할 것 같고 저도 아직 어려가지고 결혼해서 약간 얽매이는 그런 것보다는 좀 더 혼자만의 시간을 갖고 자유로운 시간을 갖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해서 아마 그 이유가 좀 많이 크지 않을까 싶어요.
청년 사업가로서 영광군에게 바라는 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홍보 쪽으로, 광고나 홍보 쪽으로 에스엔에스나 이런 쪽으로 좀 개인적으로 일 대일로 그 컨설팅을 전문 사람을 붙여주셔서 컨설팅을 해주면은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주말 여가는 어떻게 즐기시나요?
노래방 가는 거 좋아하고 그리고 음주를 좋아하다 보니까 그 두 가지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거의 제가 만나는 사람이 광주에 있어서 광주에서 많이 하고 있어요.
그렇다면 영광군에서 여가문화 복지 증진을 위해서 어떤 점을 지원해주면 좋을까요?
아무래도 제가 음주를 좋아하다 보니까 호프집이나 이런 곳이 좀 더 많아지고 그러면은 좋을 것 같아요.
타 지역 청년들에게 영광에 사는 것을 추천하신가요?
어, 저의 선택은 보통입니다.
어, 보통을 선택한 이유가 있습니까?
아직까지 막 많은 문화생활이나 이런 게 영광에는 크게 발달돼 있진 않아가지고 저는 그것 때문에 만족하지는 않아서 보통이라고 생각합니다.
부모님이 가까운 곳에 사는 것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는 되게 좋다고 생각해요. 좀 가족끼리 돈독해지는 그게 있다 보니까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친구나 친인척들이 가까운 곳에 사는 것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친구들이나 친인척들이 가까운 곳에 사는 것도 네, 좋다고 생각합니다.
영광에 살기를 준비하는 사람들에게 조언이나 당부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이제 어린 나이에 사업을 시작하고 있어가지고 내려오실 때 영광군에서 지원 사업을 되게 많이 하고 있어서 그쪽으로 좀 많이 알아보시고 내려오시면은 되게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영광에 살고 있는 나의 만족도는?
저는 저의 선택은 이번에도 보통입니다.
보통을 선택한 이유가 있나요?
엄청난 메리트가 있다고는 생각이 아직까지는 들진 않아가지고 딱히 막 엄청 불편한 점도 없어서 보통을 선택했습니다.
창업을 하시면서 어려웠던 점이 있나요?
전문 업체들이나 이런 쪽을 안 하고 저희끼리 좀 셀프로 하다 보니까 그것도 조금 많이 힘들었던 것 같고 처음에 좀 가족들끼리 이렇게 의견 충돌이 좀 있어서 티격태격했던 것도 그게 좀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장시간 동안 고생하셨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